일단 여섯 쌍으로 해주시고요. 나머지는 하겠지만 이런 거 뭐. 사실 코로나19 때문에 저희들이 많이 힘듭니다. 이 관광업계가 2년여에 걸쳐서 굉장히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더군다나 고가의 차량 문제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유가 문제, 그다음에 최근에 그 불거진 요소수 문제까지 지금 뭐 아주 2중, 3중고를 겪고 있는데, 사실 저는 제 자신한테 2년여 가까운 시간을 잘 버텨내줘서 너무나 대견하고 또 스스로에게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우리 면천에서 그래도 많이 도와주셔서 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. 주민들에게 언젠가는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.